자, 코스트코 장 보고 갑니다. 아, 정면에 안 사서 코스트코 이쁘게 안 나오네. 암튼, 아, 뭐 별로 산 것도 없는데 이백오십 불이 나와. 아, 비싸서 요즘 못 사 먹겠어요. 아껴 먹어야지. 아, 진짜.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아, 백만 년 만에 코스트코 왔어요. 아우, 샴푸가 세일한 가격이, 아유, 이거 오 불 돈이면 샀는데, 아, 모르겠어. 아무튼 샴푸가 똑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코스트코 장 보러 왔는데, 아유, 이런 건 나중에 사자. 오랜만에 왔네. 이렇게 세일을 많이 하네. 어, 이 치약도 사보고 싶은데 세일은 안 하고, 얘도 사다 놓은 게 있고, 오, 콜라겐. 이것도 세일하네. 찌찌찌찌, 오랜만에 왔시오. 오, 이 소파 삼천이백구십구 불. 오, 이런 것도 필요한데 밑에. 아, 오늘 간단하게 살고 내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사게 된단 말이지. 치아를 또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말이죠. 오, 저거 마음에 드는데? 요거에 부엌에 이렇게 딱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얼마야? 얼마인지 모르겠네. 이게 팔구구인가? 일곱 피스면 아닌데, 이거 네 피스짜리인데. 이거 괜찮은데? 사칠구인가 보다. 오, 이거 아줌니 스타일. 음. 면봉도 다 썼는데, 아, 이거 한 오 불인가 삼, 사 불이면 샀던 건데 세일해가지고. 아, 안 오른 게 없어, 안 오른 게. 죄다 비싸. 죄다 비싸. 요거는 또 새로 나왔네. 이것도 한번 써봐야지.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자, 또 이면을 생각해야죠. 집에 사다 놓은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세일하면 사다 놔서 쟁여놔야 되는 요즘 시국 꼭 필요한 것들. 근데 얘보다는 얘가 낫긴 한데, 몇 개야? 구십, 백. 그리고 얘는 얼마야? 백이십, 백. 에이, 사 그냥. 아휴. 음, 타이레놀 똑 떨어졌는데 세일하니까 사야지 이것도요. 어? 가자, 너도. 우리 집 갑시다. 어, 이런 거 사러 온 거 아닌데. 얘는 뭐야? 얘는 또 여덟 시간 가는 거야, 뭐야?
얘가 더 센가, 센 건가 보지? 개수가 더. 뭐 사지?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모르겠다. 아, 또 벤게이 세일하네요. 몸이 쑤실 때 이제 아줌니 이거 옛날에 그냥 엄마들만 쓰는 건 줄 알았더니 이제 이런 거 발라야 될 나이. 이런 것도 세일하면 사줘야지 또. 이거 뭐야? 이거 바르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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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어. 아, 이거 사야 되는데. 세일하네. 어, 이것도 올랐네. 아씨, 안 오른 게 없어. 도대체 뭘 사야 돼? 아, 몰라. 패스. 장갑도 삽시다. 아이고 아이고. 장갑도 필요하니까 팔고 다음엔 여기 와서 사야 되겠다. 음. 이 빵, 아저씨 빵, 식빵 식빵. 아, 샴버그 지점에는 없더니만, 아, 이게 여기 있네요. 우리 애들 이거 사다 먹였었는데 이건 여덟 팩 들었고, 이거 몇 개야? 꽤 많네. 열 팩 들은 거야? 응. 두 팩을 쟁여갑니다. 우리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치리오스. 아이고 뭐, 아이고 뭐. 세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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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일. 짜잔. 자, 세일하는 나 우리 집 가자. 아, 진짜. 어, 얘로 바꿔야 되겠다. 어, 너 우리 집 가자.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자, 너는 가자. 애들 런치도 써야 돼. 이게. 자, 비싸긴 하네. 몇 개 안 들었는데, 에이, 저걸 살까? 오가닉 사, 오가닉. 양마는 너로, 양마는 너로 바꿨어. 가자, 우리 집. 나 계란값도 많이 올랐죠? 그걸로 사갑시다. 예. 이리 오시오. 계란, 계란, 계란. 우리 집 계란 귀신이 사니까. 자, 우리 집 우유 귀신들도 사니까. 요거를 세 개. 으, 무거워. 이렇게 세 개, 세 개. 배추 샐러드. 오. 자, 버섯도 사고, 블루베리랑 라즈베리도 사고, 블루베리도 사고. 오, 럭셔리.
이런 와인은 맛이 다른가? 먹어보고 싶군. 오, 헤네시, 꼬냐, 꼬냐. 오, 돈주앙. 오, 오, 갖고 싶다. 먹고 싶진 않아요, 지금. 어제 와인을 먹었기 때문에. 많이 먹긴 하는데 몸이 딸리는 것 같아. 힘이 딸려. 오, 멋있어, 멋있어. 이거 뭐야? 음, 이런 용도? 음, 오 불 세일? 아닌가? 맞네, 사 불 세일. 음. 귀여워. 구피. 하하, 귀엽네. 어, 깜찍, 깜찍, 깜찍스. 응? 파닉스. 귀엽구만요. 오, 이렇게 많지. 이게 뭐 백십사 분이라 해? 많이 들어간 건 막 알겠는데 이게 이래? 응. 너무 비싼데? 이것도 필요한데. 아이, 넣어둡시다. 많이 샀어, 많이 샀어. 뭐, 보는 건 다 살라 그래. 어쩔라고. 응? 어쩔라고. 어쩔 건데. 많이 샀어, 많이 샀어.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오, 예쁜데? 오, 겁나 무거워. 오우, 오유, 깨지겠어, 깨지겠어. 음, 작은 거. 헉, 작은 것도 무거워. 어후. 어, 세라믹 오븐 투 테이블. 어쩌고 저쩌고. 응, 두 개짜리. 음, 나 좋아하는 스타일. 이거 그때 세일했는데 이제 세일 안 하네. 그때 쌀 때 사놓을걸. 십오 불인가 그랬는데. 어, 이렇게 된 거. 음, 네 개 세트. 요래 요래 들어가죠. 자, 찾아가는 영수증 서비스. 자, 세상에 물가가 너무 올랐어요. 예전 같으면 이 정도면은 한 이백 불 밑으로 나와야 되는데. 짜자잔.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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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습니다. 꽉 채우지도 않았는데 한 삼백 불 돈, 이백오십 불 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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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리.
끝. 자, 코스트코 장 보고 갑니다. 아, 정면에 안 사서 코스트코 이쁘게 안 나오네. 암튼, 아, 뭐 별로 산 것도 없는데 이백오십 불이 나와. 아, 비싸서 요즘 못 사 먹겠어요. 아껴 먹어야지. 아, 진짜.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띠리리 창밖을 봐 눈이 와. 아, 자, 열어봅시다. 으, 눈이 밤새 많이 쌓였네. 아, 근데 예전에 비해서 시카고가 그렇게 눈이 많이 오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제가 한 십사 년 전에 왔지요. 어, 허리까지 온 적이 있죠. 시카고가 온통 마비가 돼가지고 그냥 다운타운에서 그냥 스키를 타고 다니는 그 차도에서 그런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근데 요즘은 눈이 많이 온다 온다 하는데 이게 눈이 많이 오는 게 아니야 이게. 아, 그래도 눈이 오니까 좋네. 눈꽃송이. 아, 커피를 마시면서. 아, 아파가지고 좀 며칠 들어누워 있었더니만 집안이 개판이어가지고 그냥 세탁기 돌리고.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청소를 좀 해야지 또. 아휴, 끝. 열심히 돌아가는 빨래, 빨래, 빨래. 아, 일주일만 안 해도 엄청 지저분해져. 아우, 집안 꼴이 그냥 세상에, 세상에나 슉, oh my god. 저기 슉, oh my god. 슉, oh my god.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집안 살림. 얼른 해라. 엄마 좋게 얘기했어. 슉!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슉! 어휴, 지저분한 우리 집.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살까요? 한 이틀 누워 있었더니 집안이 개판이 돼 있었어. 슉! 찌그러져 있는 저 쿠션. 으아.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